와우. 짜잔! 이게 해리포터에서 나온 그 과자 시리즈 중에 하나인데요. 음, 지팡이죠. 네, 지팡이인데 장난감은 아니고 밀크 초콜릿이에요. 어, 영국의 그 해리포터 뭐 이 사이트에서 구매 가능하고 십이 파운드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는 이번에는 선물을 받았고요. 어, 헤르미온느 완드예요. 어, 헤르미온느가 쓰는 지팡이 모양을 이렇게 된 초콜릿인데요. 선물 받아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진짜 별건 없고요. 음, 음, 뜯어보면 원래는 어, 이렇게 뒤에 설명이 다 잘 돼 있어요. 누구한테 보내고 뭐 영양 성분은 어떻게 돼 있고 뭐 이게 이제 국가별로 돼 있거든요. 읽어볼 수 있게 뭐 영어도 있고 뭐 쭉쭉쭉쭉쭉쭉 있네요. 한국어는 없지만 <laughs> 여하튼 그래서 사이트도 여기 적혀 있어요. 해리포터컴. 음. 그래서 저는 헤르미온느 뭐 원래는 이렇게 봉합 버진실이 이렇게 붙어 있었는데 제가 이걸 떼버렸어요. 빨리 열 수 있게. 이래서 이렇게 열면 어, 뭐 이거는 그냥 고정 지지대 정도가 있고요. 여기 주문들이 있네요. 어떤 모양으로 이제 스펠을 뭐 그리고 해야 되는지 나오는지에 대해서 있는데 가장 이게 유명한 뭐 주문들이 있어요. 어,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뭐 이런 거. 아, 어, 얘네들이 그 공부할 때 하잖아요. 이 주문 억양이나 이 뭐라 그러냐. 음, 이 뭐, 다 하여튼 다 틀리면 제대로 발휘가 안 되기 때문에 그 유명한 주문이 딱 네 가지가 있네요. 음, 저는 뭐 여튼 그렇다고 하고, 그리고 지팡이가 생각보다 굉장히 정교해요. 버리면 이렇게. 아, 사실 좀 아까워요. 이거 막대기였으면 좋겠다. 나도 이거 휘두르고 싶은데. 저는 머글이지만 <laughs> 그렇습니다. 뭐 이게 다 이게 정교한 게 앞뒤로 모양이 되게 다 연결돼 있어요. 이게 아무래도 그 무슨 틀 같은 데 넣어서 굽나 봐요. 근데 겁나 비싸잖아요. 한 개에 십이 파운드면 한국 돈으로는 만 오천 원, 육천 원 정도 한단 말이죠.
초콜릿 하나가 그렇게 비싸? 저에게 가장 비싼 초콜릿은 페레로 로셔였거든요. 뭐 물론 호주에 가 있는 동안에는 뭐 초콜릿이 워낙 비싸기도 하지만 임금도 그렇고, 근데 걔는 초콜릿이 비싸도 덩어리가 굉장히 커요. 지금 사실 아까 하나 먹고 있던 거 보여드리면 이게 오 불인가 칠 불짜리거든요. 그러면은 뭐 사, 사천 원 돈 할 거 아니에요. 근데 이게 되게 거의 이만해요. 우리나라 완전 큰 초콜릿만 하거든요. 지금 아직도 좀 먹고 있는데 지금 하나 뜯어서 두 조각밖에 안 먹었는데 여튼 이 정도 크기란 말이죠. 참 별거 없는 후기고요. 음, 맛보기엔 너무 아깝긴 한데 음, 밀크 초콜릿이라서 이거 어떻게 잡아야 되는 거야? 음, 제가 지금 텐트 안에 있어갖고 하여튼 빛이 좀 없긴 한데 그냥 밀크 초콜릿이라 단면도 밀크고요. 음, 맛있네요. 끝이 없어져서 주문해오긴 힘들겠네요. <laughs> 여튼 안녕.